샬롬! 방주교회 영유아 유치부 친구들 안녕하세요. 영유아부의 SUH AEJIN 전도사님이에요. 우리 친구들 구월이 되니 바람이 솔솔 불어와 날씨가 시원해지고 있어요. 우리 친구들이 바람을 느끼며 하나님께서 만들어주신 구월을 하나님의 사랑으로 커가는 날들이 되길 소망합니다. 오늘 우리 친구들과 함께 들을 하나님의 말씀의 제목은 말씀을 가르치고 배우는 제자예요. 함께 말씀 읽어보도록 할게요. 하나님의 율법책을 낭독하고 그 뜻을 해석하여 백성에게 그 낭독하는 것을 다 깨닫게 하니. 느헤미야 팔 장 팔 절 말씀. 아멘. 우리 친구들, 오늘은 말씀을 가르치고 배우는 제자에 대해서 배울 거예요. 성경 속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배우고 가르치는 에스라 선생님을 만날 건데요. 하나님의 말씀을 배운 이스라엘 사람들은 잘못을 알게 되고 용서를 빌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갔어요. 우리도 어떻게 하나님의 말씀을 배우며 살아가야 하는지 성경 속으로 함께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우리 모두 힘차게 성경 속으로 슈!
에스라는 하나님을 사랑했어요. 그래서 매일 하나님의 말씀을 읽었어요.
어, 나는 하나님의 말씀이 정말 좋아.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을 읽어야겠어. 오, 아하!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시는구나. 하나님 말씀대로 살아야겠어.
에스라는 하나님의 말씀이 정말 좋았어요. 에스라는 말씀을 읽고 생각했어요.
사람들에게 이 말씀을 가르쳐줘야겠어.
에스라는 결심했어요. 어느 날 사람들이 에스라를 찾아왔어요. 에스라 제사장님, 안녕하세요.
어서 와요. 무슨 일인가요?
우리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쳐 주세요. 하나님의 말씀을 듣기 위해 모두 모두 모였어요. 에스라가 말했어요.
네, 함께 가요. 제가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쳐 줄게요.
웅성웅성 성문 앞에 이스라엘 사람들이 모였어요. 저기 에스라 제사장님이 오세요.
사람들은 쉿 조용히 두 귀를 쫑긋 에스라를 바라보았어요. 에스라는 높은 곳에 올라가 율법책을 펼쳤어요. 사람들은 말씀을 듣기 위해 일어났어요.
하나님께서는 위대하십니다.
에스라가 하나님을 찬양했어요. 아멘! 아멘! 사람들도 손을 들고 하나님을 찬양했어요. 에스라는 한 시간, 두 시간 사람들에게 오랫동안 하나님의 말씀을 읽으며 가르쳤어요.
하나님께서는 여러분을 사랑하세요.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지켜야 해요. 하나님께 예배해야 해요.
이스라엘 사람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배웠어요. 사람들은 엉엉 울면서 기도했어요.
하나님, 하나님 잘못했어요. 우리는 하나님께 예배하지 않았어요. 우리는 하나님 말씀을 지키지도 못했어요. 우리는, 우리는 우상을 섬기고 우상에게 절했어요. 에이, 잘못했어요. 용서해 주세요, 하나님.
이스라엘 사람들은 울며 기도했어요. 잘못을 깨닫고 회개했어요. 에스라는 계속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쳤어요.
여러분, 이웃을 사랑하세요. 이웃에게 나쁜 행동을 하지 말고 이웃을 잘 돌보아 주세요. 어, 하나님, 가난한 사람의 물건을 뺏었어요. <laughs> 배고픈 사람에게 먹을 것도 주지 않았어요. 하나님, 잘못했어요. 용서해 주세요. <laughs>
이스라엘 사람들은 울며 기도했어요. 잘못을 깨닫고 회개했어요. 사람들이 계속 울고 있을 때 느헤미야가 말했어요.
여러분, 이제 울지 마세요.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사랑하세요. 오늘은 하나님께 예배하는 날이에요. 기쁜 마음으로 음식을 먹으세요. 먹을 것이 없는 사람에게 음식을 나누어 주세요. 우리가 함께 기뻐할 때 하나님께서 힘을 주실 거예요.
이스라엘 사람들은 마을에 모였어요.
하나님의 말씀을 배우니 정말 좋아요. 오랫동안 하나님의 말씀을 배우느라 배가 고팠죠? 우리 다 같이 함께 음식을 나누어 먹어요.
정말 감사해요. 잘 먹을게요.
냠냠 쩝쩝, 냠냠 쩝쩝. 사람들은 기쁜 마음으로 함께 나누어 먹었으며 즐거워했어요. 이스라엘 사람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배워서 정말 행복했어요.
얘들아, 어하하하, 나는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쳐 주었어. 말씀을 배운 이스라엘 사람들은 잘못한 일을 생각하고 하나님께 용서를 구했지. 그리고 이스라엘 사람들은 하나님께 예배하고 이웃과 음식을 나누어 먹었어. 우리 친구들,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의 잘못을 깨닫게 해주고 우리가 올바르게 살아가도록 해주지. 우리 친구들, 이스라엘 사람들처럼 하나님의 말씀을 배우고 살아가 볼까? 그럼 함께 따라해 볼까? 하나님의 말씀을 배우고 살아가요. 하나님의 말씀을 배우고 살아가요. 그럼 이 시간 예쁜 두 눈 꼭 감고 예쁜 두 손 꼭 모으고 함께 기도해 볼게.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배우면 하나님의 사랑을 알 수 있어요. 우리도 하나님의 말씀을 배우며 살아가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